뭐야? 견우와 직녀야? <laughs> 도대체 이 포즈는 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전망대 가는 길. 아빠 인사해주세요.
음.
안녕. 아빠도 여기 처음 와보지?
음.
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희가 오늘 온 곳은 한반도 지형입니다. 이렇게 엄청 멋있죠? 이렇게 십 분 정도 올라가면은 된다고 합니다. 아, 좋다. 어떠세요, 기분이? 좋아요? 한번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빨리 오시죠. 저희 언니 빈트릴, 역시나 빈트릴. 언니랑 저랑 커플이에요. 오늘 빈트릴로 맞췄어요. <laughs> 숨찬? 벌써 숨찬 구멍님. 현재까지 선두.
같이 운동을 하려고 해도, 엄마랑 같이 운동을 하려고 해도 못해.
어? 어.
너무나 속도가 느리니까.
속도가 안 맞아?
음, 그러니까 답답해서 운동이 안 돼, 아빠는.
아빠가 맞춰주면 되잖아.
너무 느리지.
그러니까 그 속도를 좀 맞춰주면 되잖아. <laughs> 우리 아빠는 불리하면 말이 없어지세요. 이렇게 계단을 가다 보면 이런? 아빠 이게 비포장도로라고 해?
응.
비포장도로가 나옵니다. 맞아요? 무궁화도 있어요. 어. 아까 비 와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비가 그쳐가지고. 아빠도 돌탑 하나 쌓고 가. 안 싸? 돌탑 안 싸? 소원 하나 빌어야지. 소원 빌어야지. 여기 돌 있다. 자.
그냥 큰 거, 큰 거 비어있다.
<laughs> 큰 거 해야 되나? 소원 비세요. 빌었어? 빌었어요? 네. 갑시다.
뭐라 빌었어요?
<laughs> 아, 이쁘다, 여기. <laughs> 저희 집은 다 감성적이에요. <laughs> 소원 뭐라고 빌으셨나요?
빨리 오세요. 어, 머리 땀이 나네. 핀트리.
<laughs>
아, 뒤로 넘겨야겠네. 핀트를. <laughs>
국룰. 산에 올라오면 국룰 아닌가요? 네. 그럼 빠르게 엄마 아빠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뿅. 다은씨, 어떠신가요? 올해 소감이? 졸려요. 졸리세요?
네.
어, 화이팅해서 가봅시다.
네.
화이팅! <laughs> 멀리 엄마 아빠를 찾았는데 둘이 <laughs> 연애를 하고 계시네요. 엄마 아빠 다 <laughs> 아빠는 포즈가 거의 모델이세요?
그래서 봐.
둘이 서봐. 사진 찍어줄게. 언니가 찍어줘. 엄마 아빠는 항상 관광지 오면 이렇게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. 와, 견우와 직녀야? <laughs> 도대체 이 포즈는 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무슨 포즈야?
이상해.
<laughs> 손을 잡으면 되지. 괜히 부끄러워가지고.
왜 다시 서봐. 다시 서. 아니, 앞에서
<laughs>
웃어, 웃어.
이제 삼백사십 미터. 이제 전망대까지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. 우와, 좋다.
와, 진짜 한반도랑 완전 닮았다. 그쵸? 와, 도착. 저기는 사람이 있어요. 우와.
엄마 이렇게.
와, 한반도, 이거 선암마을. 엄마, 손 흔들어 주세요. 아, 어, 맞아. 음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. 와, 멋있다. 사람이 있어요. 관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사람이 있어요. 이제 다 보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네? 저 구경하고 오신 소마, 소감이 어떠십니까?
좋네.
좋아? 뭐가 가장 좋았어?
뭐 한반도 지형이 산이 그랬는데 제일 매력적이던데.
어? 매력적이야? 저희는 이제 영월, 저희는 이제 영월 맛집을 향해서 출발합니다. 고고.